옛날 어느 고을에 욕심 많고 심술궂은 한 부자 양반이 살고 있었습니다. 그는 돈이 넘쳐날 정도로 재산이 많았지만 인색하기 짝이 없어서 남에게는 손톱만큼도 베푸는 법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자기가 가진 것에 늘 부족함을 느끼고 어떻게 하면 남의 돈을 자기 것으로 쉽게 만들 수 있을까만을 궁리하였습니다. 그 부자 양반의 집 앞에는 커다란 느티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는데 여름이면 시원한 그늘이 드리워지기에 그 옆의 농가 밭에서 일하던 농부들이 잠시 더위를 피해 쉬기에는 안성맞춤의 장소였습니다. 부자 양반도 틈만 나면 그곳에서 낮잠을 즐기며 쉬었는데 하루는 나와보니 그 나무 아래 평상에 쉴 자리가 없을 정도로 일하던 농부들로 꽉 들어차 있는 겁니다. 약이 바짝 오른 부자 양반, 이놈들아, 왜 주인의 허락도 받지 않고 남의 나무 그늘에서 쉬고 있느냐? 예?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러는데 나무 그늘에 무슨 임자가 있다고 그리 말씀하시는 겁니까? 이놈 봐라. 이 주변의 땅들이 모두 내 것이니 당연히 이 나무뿐만 아니라 나무 그늘도 다 내 것이다. 썩 비키지 못할까? 정 여기에서 쉬고 싶다면 이 나무 그늘이라도 사든지. 예? 예? 그렇게 다들 어이가 없고 황당하기 짝이 없어서 말문이 막혀버렸는데 잠시 후 한 농부가 무언가를 곰곰이 생각하더니 허허, 듣고 보니 그 말씀도 맞는 것 같네요. 그렇다면 제가 이 나무 그늘을 사겠습니다. 얼마면 되겠습니까? 허, 그럼 다섯 냥만 내거라. 음, 알겠습니다. 이따 저녁 때 돈을 가져다 드릴 테니 이제부터 이 나무 그늘은 제 것입니다. 허허, 그럼 그럼 나중에 딴소리 하면 안 되네. 여기 이렇게 보고 들은 이가 많은데 딴소리라니요. 부자 양반은 싱글벙글하며 자리를 뜨고 저런 얼빠지고 한심한 놈을 봤나? 심심풀이 농으로 던진 말인데 그나저나 완전 눈먼 돈 다섯 냥이 저절로 생기겠구만. <laughs> 아니, 자네 미쳤는가? 그렇게 큰 돈을 주고 나무 그늘을 사다니 지금 제정신인가? 기다려들 보시게. 내게 좋은 생각이 있으니. <laughs> 자, 그렇게 그 농부는 돈 다섯 냥을 부자 양반에게 건네고 나무 그늘의 주인이 되는데, 그러하니 그때부터는 다들 더 이상 눈치 보지 않고 무더운 여름날에 편안히 땀을 식히며 쉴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부자 양반의 집에 귀한 손님이 찾아왔는데, 이번 관아에 물건 드리는 일을 잘 처리해 주시면 크게 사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허허, 걱정 말게나. 그런데 그 순간 집 앞 느티나무의 나무 그늘이 부자 양반의 집 담을 넘어와 사랑방 안을 온통 감싸고, 자네들 나와 함께 어디 좀 가세나.
잠깐 실례하겠습니다. 그렇게 농부들은 불쑥 그 부자 양반의 사랑방으로 들어와서는 나무 그늘이 번진 방바닥에 그대로 드러누워 버립니다. 아니, 지금 무엇들 하는 짓이냐? 허허, 마침 제 나무 그늘이 이곳으로 옮겨오는 바람에 뭐라? 이게 무슨 일인가? 아, 그게... 제가 설명드리지요. 저는 이 나무 그늘을 저 나리로부터 사들인 농사꾼입니다. 그런데 오늘 제 나무 그늘이 여기까지 넘어온 걸 보고서는 다들 이 나무 그늘에서 쉬고자 찾아온 것입니다. 뭐라? 아니, 자네 나무 그늘도 팔았단 말인가? 아, 그게... 힘들게 일하는 저들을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어찌 그런 몹쓸 방법으로 이속을 챙겼단 말인가? 이제 보니 이 사람 상종 못할 위인이구먼. 관아에 물건 들이는 일은 다시 고려해 봄세. 내 차후에 다시 들을 때까지 그 나무그늘 판 돈 다 돌려주게. 그만 가네. 아, 대감. 내 다섯 냥 돌려줄 터이니 그 나무그늘 다시 내게 넘겨주게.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겁니까? 저 나무 그늘이 저희들처럼 뙤약볕 아래에서 구슬땀을 흘려가며 일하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처럼 소중한데 다섯 냥으로 다시 돌려받으려 하시다니 그 열 배인 쉰 냥은 주셔야지요. 어? 싫으시 말고 안 그러면 나리네의 안방이든 사랑방이든 언제든지 들이닥칠 테니. 아, 알겠네. 또한 나리께서 저 나무 그늘을 다시 사가셔도 저희 농사꾼들이 이곳 나무 아래에서만큼은 편히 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야 합니다. 그리 함세. 욕심 많은 그 부자 양반 힘든 이들 등쳐먹으려다가 제대로 당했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네 덕분에 소고기 실컷 먹는구만. <laughs>